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십칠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열한 시 사십 분이에요. 퇴근하고 잠깐 졸았어요. 밖에 비가 정말 많이 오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말 한마디로 SOXL은 엄청나게 하락 중에 있는데요. 잘 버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또한 금방 지나갈 거예요. 증시 격언에 공포에 매수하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급락할 때는 오히려 매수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과 반도체의 펀더멘탈은 아직 훼손되지 않았어요. 인공지능 산업은 앞으로 엄청나게 발전할 겁니다. 저도 여윳돈이 있으면 오늘 매수했을 텐데 매수하지 못해서 조금은 아쉬워요. 차이나 전기차는 마이너스 오십육 퍼센트 손실 중이고요. 비아이티엑스는 손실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예요. SOXL이 장중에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까지 갔는데요. 현재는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로 하락폭을 점점 줄이고 있어요. 이틀 전만 해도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었었는데요. 육십육 퍼센트로 내려앉았습니다. 하루 만에 사천만 원 이상이 사라진 것 같아요. SOXL은 최악의 경우 오십일 달러까지는 하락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까지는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비아이티엑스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 하락 중에 있어요. 그래도 이십육 달러에서 며칠 만에 삼십육 달러까지 상승했어요. 엔비디아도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 급락하고 있고요. 티에스엠씨도 마이너스 칠 퍼센트 하락 중이고요. 암홀딩스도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하락 중에 있습니다. 인텔만 유일하게 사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에요. 차이나 전기차는 오늘 영 점 삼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요. 도지 캔들로 이십일선에 살짝 걸쳐 있습니다. 요 며칠 코인은 많이 상승했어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손실 중이에요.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시바이누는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도지코인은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비트토렌트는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 손실 중입니다. SOXL이 상승폭을 많이 까먹었어요. 트럼프 이슈로 오늘 많이 하락했지만 곧 반등할 것이라고 믿고 있어요. 비아이티엑스와 비트코인은 손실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연말까지 기다리면 많이 상승해 있을 거예요. 오늘 오후 세 시쯤 에이에스엠엘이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실적은 예측보다 많이 상회했고요. 인공지능으로 인한 수요가 늘어서래요. 가이던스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하지만 주가는 폭락을 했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은 현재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어요. 미국 정부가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과 도쿄 일렉트론 등 외국 반도체 장비업체가 중국에 이미 판매한 장비에 대해 사후 수리 등 기술 제공을 하는 것도 규제하는 방안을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어요. 이 소식에 에이에스엠엘은 예상치를 웃도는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하고도 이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주가가 하락했어요. 현재 마이너스 십 퍼센트 급락 중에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에이에스엠엘과 도쿄 일렉트론 같은 반도체 장비 업체에 대해 외국 직접 생산 규칙이라는 조치를 부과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보도했어요. 이 규칙은 미국 기술을 조금이라도 사용한 외국산 제품에 대해 미국이 통제할 수 있도록 하고 있대요.
바이든 정부는 이미 중국에 들어간 핵심 장비에 대한 이미 중국에 들어간 핵심 장비에 대한 서비스와 수리를 통한 기술 이전을 제한하겠다는 것이 미국 정부의 의도래요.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급락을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대만에 대해 한마디 했는데요. 대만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며 대만이 방위비를 지불해야 한다라고 말했대요. 그래서 티에스엠씨는 칠 퍼센트 정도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또 그들이 우리 반도체 사업의 약 백 퍼센트를 가져갔기 때문이라고 말했대요. 지금 우리는 대만이 우리나라에게 새로운 반도체 공장을 짓도록 수십억 달러를 주고 있으며 이제 그들은 그것도 가져갈 것이라고 덧붙였대요. 바이든 행정부가 반도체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대만 티에스엠씨 등에 지급하는 반도체법 보조금을 문제 삼는 것으로 해석된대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반도체 지원법에 대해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은 아무래도 타격을 받을 것 같고요. 미국의 국내 회사들은 상대적으로 수혜를 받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경제 환경이 많이 변할 것 같아요. 트럼프 전 대통령은 연준이 선거 전에 금리를 인하해 경제를 부양하고 바이든 대통령에게 유리한 영향을 주는 것을 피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어요. 월가에서는 연말까지 두 차례 금리 인하와 대선 전에 적어도 한 차례의 금리 인하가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지만 트럼프는 연준이 금리 인하를 자제해야 한다는 입장을 표명했어요. 그리고 트럼프는 파월의장에게 또 한마디 했는데요. 옳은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임기를 채우게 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했대요. 즉 파월의장이 금리 인하를 안 하면 임기를 보장해주겠다라는 공식적인 표명을 한 것입니다. 파월의장이 바로 손바닥을 뒤집을까요? 파월의장은 죽으나 사나 바이든 행정부와 한 배를 타고 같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때맞춰 월가에서는 증시가 너무 올랐다고 조정장이 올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어요. 증시 급격한 상승으로 조정을 두려워하는 월가 전문가가 늘고 있다라는 이코노미스트의 보도예요. 블랙록이 출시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누적 순유입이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의 누적 순유출을 처음 앞섰대요. 십칠 일 현재 시간 블랙록 비트코인 트러스트에 이억 육천만 달러가 순유입됐대요. 반면 같은 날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자금 유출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대요. 표를 보시면 오 일부터 십육 일까지 계속 자금이 유입되고 있어요. 현재 트럼프 전 대통령의 테러 이슈로 공화당이 주목받으며 발언이 세지고 있는데요. 곧 바이든 행정부와 민주당도 반격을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십 분인데요. SOXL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까지 하락 중에 있어요. 또 한 번의 우리에게 어려운 고비가 왔는데요. 누군가는 이 기회를 살려 적극 매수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공포에 질려 매도하고 있을 거예요. 그동안 SOXL의 투자 과정을 보면 십이 달러부터 시작해서 육 달러까지 계속 매수를 했었고요. 오십오 달러까지 갔었다가 삼십 달러까지 내려갔을 때도 계속 매수를 했습니다. 이 년 이상 동안 이러한 어려운 과정을 다 이겨내면서 계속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수량이 이천백 주 정도 늘어났고요. 인공지능이라는 사 차 산업의 목적지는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다만 정치적인 이슈로 인해 잠깐 주가가 흔들리는 거예요. 결국은 주가는 기업의 실적에 따라 제자리를 찾아갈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